가정에서 아기를 돌보다 보면 빨리 병원에 가야 될 상황이 있을 텐데요. 언제 급하게 병원에 가야 될까요?
아기들은 응급상황 시에서 대표적으로 발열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상 체온 범위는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점 오 도 정도이고, 아기의 체온을 측정해서 삼십칠 점 육 도 이상이 되면 아기들은 아직 체온 조절 능력이 미숙하고 외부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우선 옷이나 이불 등을 벗겨 시원한 환경을 유지시켜주고 한 시간 뒤 체온을 다시 측정해 보셔서 만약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난다면 바로 소아과를 방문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기용 타이레놀과 같은 시럽 해열제를 사용할 수는 있으나 의사와 상의한 후에 체중에 맞는 용량을 투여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으며, 찬물 목욕이나 얼음찜질은 체온 조절 중추가